저희 마니또 앨범의 수록곡인 대관람차를 들려드렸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지금 어! 저희 수록곡도 너무 좋죠? 많이 들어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젠타 언니 오늘 무대 어떠신가요?
아, 진짜 말해 뭐예요. 너무 좋아가지고 저 관객분들이 막 이렇게 손도 흔들어 주시고, 아, 너무 귀여워. 반가워요. 안녕. 아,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 노래를 좋아해 주셔가지고 진짜 오늘 너무 복받은 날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 이제 제대로 즐길 준비 마지막으로 되셨을까요?
네.
마지막까지 즐겨주셔야 돼요. 알겠죠?
근데 진짜 너무너무 아쉽게도 저희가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저희 다음에도 꼭 불러주실 거죠? 진짜죠? 그럼 더 크게 함성! 그러면 자, 그럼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추운 날씨에 조심하시고 환절기니까 꼭꼭 챙겨 입으셔야 돼요. 네.
저희 새 앨범 마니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네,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은 불꽃놀이입니다. 여러분, 재밌게 즐겨주세요.